안녕하세요. 휴롭의 에린팍입니다. 이전 시간에 등록하기를 마스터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실제 응용 사례인 통화하기로 들어가겠습니다. 통화하기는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폰에서 통화키를 눌렀을 때 마지막 번호가 보이는 라스트 콜 통화가 있고요. 소비자가 직접 번호를 누른 상태에서 통화키를 누르는 방식이 있습니다. 현재와 같이 전화에 대해서는 자동 모드 혹은 수동 모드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기본적으로 나가는 제품은 자동 모드입니다. 결과적으로 전화가 수신되었을 때 벨이 두 번 정도 울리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모드입니다. 그 부분에서 수동 모드로 전환하고 싶으실 때는 제품 뒷면에 있는 인터콤 키를 약 4초 동안 길게 누르셨다가 손을 뗍니다. 소리로는 두 번, 색깔로는 청색 LED가 항상 켜져 있는 상태에서 손을 떼게 됩니다. 빨간불이 점멸되면 수동이고 파란불이 점멸되면 자동 모드입니다. 소리로는 멜로디로 구분이 됩니다. 지금까지 통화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는 매뉴얼이었습니다.